자, 여러분 이제 이십사 년도 수능 시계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십일월 고이 전국 모의평가 화학원인데 당연히 이제 고삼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확실히 낮기 때문에 어, 나중에 고삼 올라가서는 좀 더 어려운 거를 대비를 잘 해줘야 돼. 그래서 일단은 십일월 모의고사, 그러니까 기말고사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 관련된 사단원은 너네가 다시 꼭 한번 풀어보는 게 좋아. 왜냐면 어차피 학교 선생님들도 이거를 보시고 여기서 출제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럼 바로 풀이를 들어갈게. 일 번. 되게 쉽지? 자, 다음 이제 물질이 있는데, 자, 얘 같은 경우 이제 비료가 되고 질소와 수소로 구성이 돼 있대. 그래서 누군지 바로 써주면 얘는 엔에이치 쓰리라고 알 수가 있어. 그래서 바로 정답은 암모니아라고 찍어주면 되고. 자, 이 번 문제. 신문기사의 일부를 나타냈다. 자, 이제 뭐 화학신문인데 기역이 이제 메테인, 그 다음에 니은은 메탄올, 디귿은 플라스틱. 자, 보기를 바로 보게 되면은 기역. 기역은 액화천연가스 엘엔지의 주성분이다. 이건 이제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니은, 메탄올은 탄수화물이다. 맞아. 그 다음에 이제 디귿, 플라스틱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그래서 정답은 그냥 오 번 찍어주면 돼. 자, 삼 번 문제. 자, 다음에 이제 이주기 원소로 이루어진 화합물이다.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보니까 얘가 누군지를 써주면은 엔에이 플러스, 아, 엘아이 플러스 이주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에프 마이너스가 되겠네. 그리고 자연스럽게 얘가 F, F고 Z는 O. 그래서 원자 번호를 비교하게 되면 일단은 F가 제일 커, Y가 제일 커. 다음은 산소가 크니까 Z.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X라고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나타낸 정답은 삼 번. 뭐 얘도 크게 어렵지 않지. 자, 사 번 문제. 자, 표는 수소 오비탈. 자, 수소를 반드시 잘 체크를 해줘야 돼. 왜냐면 얘 같은 경우가 에너지를 물어볼 때 꼭 물어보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N 더하기 L 값을 나타냈으니까 가는 이제 이 더하기 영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에스 오비탈 이다라고 알고 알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피 오비탈, 이 더하기 일, 이피 오비탈. 자, 기역. L 값은 나는 일, 얘는 영. 그래서 기역은 맞았고, 그 다음에 니은, 가는 일 에스 오비탈이다. 틀렸어. 그 다음에 디귿, 에너지의 준위는 서로 같다. 수소일 때는 서로 같아. 그래서 이것도 꼭 잘 체크를 해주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자, 오 번 문제. 자, 표는 이제 티 씨 일 에이티엠에서 물에 X를 용해시켰대. 자, 그리고 이제 충분한 시간이 흐른 후 나하고 라에서 각 수용액은 용해 평형 상태에 도달하였다. 자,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평형 상태, 용해 평형, 동적 평형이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물의 질량이 이십, 사십, 육십, 팔십. 그러니까 이십 그램은 이제 전부 다 녹았겠지. 그 다음 얘도 이제 Y가 삼십육 그램. 자, 그래서 X랑 Y랑 해주면은 오십육. 뭐 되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어, 용해 평형. 자, 육 번 문제. 자, 다음은 이제 포도당 수용액을 만드는 거다.
자, 이건 이제 한 번에 같이 물어보는 보기로 나왔네. 뭐 여태까지 이런 보기가 수능에서는 이제 출제가 안 됐지만 이제 여기서 또 다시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 자, 그래서 보면은 일 점 팔 그램을 전자저울로 측정해야 되지. 질량을 측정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가의 수용액을 백 밀리리터의 부피 플라스크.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 되게 쉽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사 번. 그리고 이제 나의 수용액에 일 밀리리터를 취하여 일 리터짜리 부피 플라스크에 모두 넣은 후 X 몰농도의 포도당을 만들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일 점 팔 그램이니까 이거의 몰수부터 한번 체크해 볼게. 일 점 팔 그램 이제 화학식량 백팔십이라고 했어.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백팔십 분의 일 점 팔 몰. 자, 그래서 이제 바꿔주면은 얘는 천팔백 분의 십팔이 되겠지. 그래서 백분의 일 몰. 그래서 얘가 영 점 영일 몰이 나와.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수용액 백 밀리리터에 넣었어. 그래서 몰농도를 구해주면은 백분의 일 몰 퍼. 그 다음 얘는 이제 십분의 일 리터가 돼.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얘는 영 점 일 몰농도. 자, 그래서 나에서가 이제 영 점 일 몰농도가 나와. 근데 여기서 어떻게 했냐? 일 밀리리터를 취하여 일 리터로 만들었어. 자, 그럼 취했을 때 이거의 농도는 어떻게 되냐? 얘는 영 점 일 몰농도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 자, 물을 넣었으니까 우리가 몰 per 리터로 계산하자. 자, 그럼 얘가 지금 부피가 몇 배가 돼? 이 부피가 지금 천 배가 됐어. 근데 이 몰수는 안 변하니까 이 농도 자체는 역수배 천분의 일 배가 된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어. 이거는 되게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꼭 체크. 그러니까 영 점 일 몰농도에다가 자, 이제 얘가 일 리터짜리는 천분의 일 배를 해주면 돼. 이러면 이제 정답이야. 자, 그래서 보면은 다에서의 X 몰농도는 삼 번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 되겠지. 자, 이거 체크 잘 해주고. 자, 그 다음 팔 번. 자, 다음에 이제 이온결합 물질인데 녹는 점을 기준으로 이제 구별한 일 번에서 삼 번 영향을 나타냈어. 자, 우리가 이 녹는 점을 언제 컸었냐? 전하량이 클수록. 전하량이 크면 큰 거고 거리는 어떨수록? 작을수록. 이거를 이제 잘 기억을 해줘야 돼. 자, 그래서 둘 다 일가니까 먼저 이 일가끼리 한번 비교를 해볼게. 자, 얘네들 보면은 거리가 어때? 얘가 더 크지? 그럼 녹는 점을 어떻게 돼야 돼? 구백구십육이랑 비교했을 때 기역이 더 작아야 되겠네. 그래서 기역은 이제 여기 위치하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거리가 얘가 더 크지. 그러니까 니은은 일구칠삼보다 큰 여기에 위치를 해줘야 되겠네. 그래서 일 번, 그 다음에 여기 이 번이 정답. 그래서 이것도 잘 체크를 해줘야 돼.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 자, 다음에 이제 구 번 문제. 다음은 이제 원자 X의 전자 배치인데 가나에 대한 자료를 나타냈어. 가는 하나가는 바닥 상태, 그 다음에 이제 나는 들뜬 상태가 돼. 그 다음에 이제 이피 오비탈에 들어있는 홀전자수는 가에서는 각 한 개, 나에서는 두 개가 돼야 돼. 그 다음에 나에서 들어있는 전자 오비탈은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다. 자, 그럼 이거는 그냥 너네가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일 에스에 채우고 이제 어떻게? 이 에스에 채운 다음에 이제 이 피에 채울 거 아니야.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피에 들어있는 홀전자가 하나가 돼줘야 돼. 그럼 이제 만들 수 있는 게 바닥 상태로 만들어 보면은 일단은 이 배치 가능하지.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배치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치도 똑같이 해서 홀전자를 하나를 만들어. 그럼 누가 되냐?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F가 이제 홀전자가 하나가 돼. 자, 그래서 내가 바닥 상태는 붕소 오 번 아니면은 구 번이다라고 예측이 되겠네. 근데 이제 들뜬 상태를 봐볼게. 들뜬 상, 상태에서는 홀전자가 몇 개가 돼야 돼? 두 개가 돼줘야 돼. 대신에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까지 들어가. 근데 이 플로린으로는 내가 홀전자를 아무리 해도 한 개까지밖에 만들 수가 없어. 얘를 옮겨봐도 한 개, 어떻게 옮겨봐도 한 개야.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누구다? 붕소다라고 내가 알 수가 있겠네. 그래서 얘는 붕소다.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는 일곱 개가 아니지. 그 다음에 이제 니은. 자, 이제 이거의 배치를 만족시켜 줄 건데, 자, 이제 한번 배치를 해볼게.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자, 근데 이거 전자를 다섯 개를 넣을 건데 홀전자가 몇 개가 돼야 돼? 두 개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돼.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얘네들은 집어 넣어야지. 일 에스, 이 에스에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있어야 돼. 그럼 이제 두 개를 더 집어 넣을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집어 넣으면은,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이런 식의 배치가 되면 되겠지. 이 피에 이제 홀전자가 두 개가 됐기 때문에 딱 만족하게 되네. 그래서 니은은 맞아서 쌓음 원리를 어긋났고, 그 다음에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의 비가 가에서는 몇 개? 한 개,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나에서도 체크해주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요렇게 되지. 그래서 삼 대 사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라고 찍어주면 되고, 자, 그 다음 십 번 문제. 자, 얘네가 먼저 누군지를 찾아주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래서 A가 누가 되냐? H. 그 다음에 이제 B 같은 경우는 이족이니까 산소. 그 다음 C는 F. 그 다음에 이제 D랑 B랑 보면 여기가 O. 그럼 오이 마이너스고 얘는 엠지 이 플러스가 돼줘야 돼. 그래서 기역. A, B, C는 공유결합이다 맞았고, 그 다음에 니은, N은 이가. 그 다음에 고체 상태에서의 전기전도성은 D, 마그네슘 금속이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온결합. 그래서 고체 상태에서는 금속결합이 전기전도성이 더 크다. 그래서 오 번. 자, 그림은 이제 에이에프의 주기와 이온의 반지름을 나타냈다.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십이, 십삼. 그러니까 십 번 빼곤 다 있네. 그리고 전부 다 네온의 배치야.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이온의 반지름이 되겠지. 그래서 엔 삼 마이너스가 제일 커. 그 다음에 오이 마이너스, 다음은 F 마이너스. 이거는 많이 나왔었지. 엔에이 플러스, 엠지 이 플러스, 에이엘 삼 플러스. 자, 그래서 이제 이주기끼리 비교하면은 이 A가 누가 돼야 돼? A가 N, 그 다음에 O, F. 그 다음에 이거는 나트륨, 얘는 마그네슘 에이엘. 자, 그래서 F보다 원자 반지름이 큰 가지수, 그러니까 알루미늄보다. 근데 원자 반지름의 경향성은 어떻게 돼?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우리가 커진다라고 알고 있지. 아, 원자 반지름은 쏘리, 오른쪽 아래가 아니라 왼쪽 아래로 갈수록 커지는 거였어. 왼쪽 아래로. 자, 그래서 알루미늄이 여기 있으니까 두 가지밖에 없지. 나트륨이랑 마그네슘. 그래서 엔에이랑 엠지 두 개밖에 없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자, 십이 번. 그림은 이 주기, 삼 주기 원소 에이씨로 돼 있어. 그리고 이제 가하고 나의 구조식을 나타냈는데 옥텟 규칙을 모두 만족한대. 그리고 전기음성도는 A, B, C 순이 돼줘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에이씨는 임의의 원소 기호이다. 자, 그럼 얘네를 보면은 이제 전기음성도는 A가 제일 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주기, 삼 주기 A는 십칠 족이라고 알고 있. 왜냐면 선이 몇 개야? 선이 하나. 공유가 한 쌍이란 거는 이제 십칠 족이야. 그 다음에 이제 B는 몇 족이 돼? 공유가 두 쌍이니까 십육 족. 그 다음에 이제 C는 얘도 십칠 족. 자, 그래서 똑같은 십칠 족 에이씨인데 전기음성도가 제일 큰 게 이게 플루오린이 돼줘야 돼. 그 다음 얘는 이제 자연스럽게 씨엘. 그 다음에 이제 씨엘이랑 B. B가 더 크니까 얘는 산소가 돼줘야 돼. 그래서 기역. B는 이 주기 원소다 맞았지. 그 다음에 니은. 가에 이게 이제 공유결합인데 어떤 공유결합이 돼줘야 돼. 그래서 맞았고. 그 다음에 디귿. 나에서 C는 전기음성도가 작으니까 부분적으로 플러스. 그래서 틀렸어. 정답은 삼 번. 자, 십삼 번. 자, 얘는 이제 세 가지가 주어졌고, 먼저 에이치 투오의 구조를 그려주면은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중심에 비공유. 그 다음에 이제 씨오투도 그려주면은 이런 식의 배치. 비공유. 그 다음에 이제 씨투에이치투는 여기다 그려줄게. 에이치씨, 씨에이치. 그래서 다중결합이 있는가? 아니오는 물. 그 다음에 비공유가 있는 게 씨오투.
얘는 씨 투 에이치 투. 니은. 자, 나의 공유. 자, 이거지. 공유를 보면 한 쌍, 세 쌍, 한 쌍. 그래서 총 다섯 쌍이다. 그 다음에 니은. 다는 물이니까 구분형이 되겠지. 그래서 구분형이다. 디귿. 쌍극자 모멘트는 가는 영이야. 무극성. 그 다음에 다는 극성이지. 그러니까 영이 아니야. 그래서 다가 더 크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자, 십사 번. 표는 엔에이오에이치를 나타냈대. 그리고 가, 다를 각각 일 몰 농도의 에이치씨엘로 완전히 중화시킬 때 필요한 에이치씨엘의 최소 부피. 자, 그럼 얘가 지금 일 그램 있잖아. 자, 들어있는 게 이제 일 그램이니까 얘는 이 그램, 얘도 이 그램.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결국은 몰수를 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H 플러스의 몰수랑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가 똑같아지면 돼. 자, 그럼 일단 나랑 다는 질량이 똑같지. 그러니까 몰수가 서로 같아. 그렇기 때문에 부피는 큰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나랑 다랑 똑같고 그 다음에 가는 질량이 작지. 그러니까 에이치씨엘이 가장 적게 필요하겠지. 그래서 나다 가. 자, 이런 문제는 계산을 하는 게 아니야. 얘는 뭐야? 그냥 너네가 개념을 알고 있냐? 그러니까 몰농도 개념이랑 몰수 개념을 잘 아냐. 이런 개념이야. 그래서 되게 그냥 간단하게 풀렸던 이런 문제는 이제 고삼에서 절대 안 나온다라고 봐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비교하면 되고 실제 최소 부피를 구할 필요는 없다. 자, 십오 번. 자, 이제 이십오 도씨에서 피에이치와 피오에이치고 케이더블유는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그럼 여기서 하나 기억해야 될 게 피에이치랑 피오에이치 합치면 몇이다? 십사다. 자, 그래서 가의 피에이치는 팔이야. 그럼 나의 피에이치는 피오에이치는 육. 그 다음 얘는 이제 사니까 여기가 십이 되겠네. 자, 기억. 가의 피에이치가 팔이지. 자, 그럼 피에이치가 팔이면 염기성 맞아. 그 다음에 x분의 y를 해라. 그럼 십분의 육이니까 맞아. 그 다음에 나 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양. 그럼 오에이치의 농도를 나에서 구해보면은 얘는 십의 마이너스 사의 몰농도지. 자, 그래서 십의 마이너스 사의 몰농도 곱하기 분의 일 리터. 그래서 십의 마이너스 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그러니까 이거 피에이치, 피오에이치 개념도 되게 쉽게 나왔어. 근데 이게 이번 시험 범위다 보니까 너네가 다시 한번 체크를 잘해줘. 그러니까 이것도 다시 구하면은 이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몰농도, 얘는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몰농도, 얘도 H의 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팔 승 몰농도, 이건 십의 마이너스 십 승 몰농도. 그래서 이거 농도 구하는 것도 체크 잘해줘야 되지. 다시 한번 잘 봐주고. 십육 번. 자, 다음에 이제 산화구리래. 자, 그런데 원자 번호는 이십구 번, 팔 번. 그 다음에 이제 일 몰에 들어있는 중성자가 서로 어때? 서로 같아. 근데 얘를 잘 찢어보면은 여기에는 중성자가 몇 개 들어있어? 여덟 개. 왜냐면 팔 번이니까. 여기도 몇 개 들어있어야 돼? 여기는 열 개. 두 개 더 많겠지. 그럼 서로 같아지려면 이 A가 두 개가 더 많아져야 돼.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A랑 B의 관계를 알 수 있지. A가 이가 더 크다. 그래서 너네가 여기에서 이 식을 만들 수 있어. B에다가 이를 더하면 뭐다? A다. 그래야지 이 두 번째 식이 만족하겠지. 왜냐면 중성자만 봐주니까 그래. 중성자만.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자량이 얘가 삼 대 칠의 존재 비율이래. 그럼 이제 이거 구할 때 어떻게 해주는 게 편했냐? 자, 여기서 보면은 일단 원자 번호가 이십구잖아. 그리고 평균이 몇이 돼야 돼? 육십삼 점 육. 그럼 이거 둘 중에 일단 누가 더 큰지 너네가 알 수 있지. 둘 중에 누가 더 크다? 둘 중에는 얘가 더 크다. 자, 그러니까 이제 평균을 냈더니 육십삼 점 육이 나온 거야. 자, 그래서 이거를 공식으로 해도 돼. 공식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A 곱하기 얘가 존재 비율이 삼십이지. 그러니까 백분의 삼십 플러스 그 다음에 B 곱하기 백분의 칠십. 이러면 몇이 나온다?
육십삼 점 육이 나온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B 자리에다가 내가 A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자리에 이제 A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계산을 해서 해주면은 이거를 그냥 풀어헤치지 말고 묶으면 어떻게 되냐? A 곱하기 백분의 삼십 플러스 그 다음에 백분의 칠십에다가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영 점 칠 이러면 몇이다? 육십삼 점 육이다. 근데 얘가 합치면 몇이 나와? 일이야. 일. 그래서 넘기면은 육십삼 점 육에다가 플러스, 아, 마이너스, 아, 이게 일 점 사지, 일 점 사, 쏘리. 그래서 넘겨서 플러스 일 점 사를 해주면 돼. 그래서 얘가 계산하면은 육십오가 나오겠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그래서 A는 육십오가 되는 거고 얘는 이제 육십삼이 되겠네. 이가 작으니까. 자, 그래서 뭐 간단한 계산이니까 체크 잘 한번 해주고. 자, 다음에 이제 십칠 번. 자, 이, 삼 주기의 바닥 상태다. 자, 그리고 이제 원자가에서 홀전자를 빼래. 그래서 이, 사, 사, 육. 자, 그리고 이제 이온화 에너지를 나타냈어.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잖아. 그래서 그냥 한번 써봐. 일 족, 이 족. 자, 그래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까지 있어. 자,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부터 한번 써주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지금 쓴 게 원자가. 그 다음에 홀전자를 빼래. 일, 영, 일, 이, 삼, 이, 일, 영. 자, 그래서 이제 값을 구해보면 일 족은 영, 얘는 이, 이, 그 다음도 이, 이, 사, 육, 팔. 자, 그럼 이제 사하고 육이 누군지는 알 수 있겠지. 얘는 몇 족이 돼야 돼? 십육 족밖에 없지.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족, 얘는 이거밖에 없네. 그 다음에 이제 이 X도 뭐가 돼야 돼? 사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십육 족이겠네. 그 다음에 이제 이 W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야 되냐? W는 이제 이에서 십오 중에 하나가 돼. 그래서 얘는 이에서 십오 중에 하나다. 자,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똑같은 십육 족이래. 근데 이온화 에너지의 경향성은 어떻게 돼? 오른쪽으로 갈수록 기본적으로 위로 갈수록 커져. 얘가 작. 대신에 이하고 십삼, 그 다음에 십오, 십육은 예외지. 요렇게. 그럼 얘가 지금 같은 족이라고 했을 때 Y가 더 크지. 그럼 얘가 몇 주기가 되는 거야? 얘가 이제 이 주기다라고 할 수가 있어. 그럼 자연스럽게 얘는 삼 주기가 돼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보면은 얘가 지금 이에서부터 십오인데 이 값보다 더 커. 그러니까 얘가 예외가 되겠지. 십오 족. 그래서 얘는 질소다라고 내가 찾을 수 있겠네. 이 주기에 십오 족. 그 다음 마지막 이게 십칠 족인데 이 주기보다 값이 작지. 이건 예외도 아닌데. 그래서 얘는 뭐가 돼야 돼? 삼 주기. 자, 그래서 봐볼게. 기역. W는 십삼 족이 아니라 십오 족이라고 해줘야 돼. 그 다음에 니은. X하고 Z는 같은 주기다. 둘 다 삼 주기 맞았네. 그 다음에 이제 유효 핵전하의 경향성은 어떻게 된다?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커져. 그래서 W랑 Y랑 비교해줘야 돼. 얘랑 얘랑. 그럼 이제 십오 족이 왼쪽, 십육 족이 오른쪽이니까 Y가 더 크다라고 해줘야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조금 많이 헷갈렸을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고삼 되면은 다 풀 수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실제로 수능 본 애들 갖다 주면은 이거 되게 빨리 풀어. 근데 지금은 이제 까먹었으니까 아마 잘 안 될 텐데 나중에 수능 보는 사람들은 크게 걱정 아직은 안 해도 되고. 자, 다음에 이제 십팔 번. 자, 이건 이제 표는 같은 온도 압력에서 기체인데 분자식이 세 가지가 있네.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해. 일 그램의 부피. 자, 얘가 이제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 이게 밀리리터 per 그램을 나타내거든. 그래서 얘는 분자량분의 일을 뜻해.
비례한다. 그럼 거꾸로 내가 얘를 역수를 취해주면은 그게 분자량이야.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 오분의 일 대 육분의 일 대 십분의 일. 얘가 분자량 비야. 그래서 내가 여기다 그냥 똑같이 삼십을 곱해줘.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육, 오, 삼. 그래서 이게 뭐다? 얘가 분자량의 비다. 그래서 너네가 뭐를 알아야지 풀 수 있어? 이거를 이제 분자량분의 일이다. 얘가 학습이 돼야지 풀 수 있어. 근데 아직은 이게 일 단원이 기억이 안 나고 하다 보니까 좀 잘 안 될 수 있는데 이거는 꼭 나중에 체크를 잘 해주고. 그럼 여기에서 가장 분자량이 작은 게 엑스와이잖아. 그래서 얘가 엑스와이가 돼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엑스와이 쓰리, 하나는 엑스 투 와이 투야. 근데 정확하게 두 배가 된 얘가 있지. 얘가 식이 두 배잖아. 그래서 얘가 뭐가 돼야 돼? 엑스 투 와이 투. 그럼 얘는 이제 자연스럽게 엑스와이 쓰리네. 그럼 이제 식을 만들면은, 자, 얘가 분자량이 오니까 x 더하기 삼 와이는 몇이다? 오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걸로 x 더하기 y는 삼이다. 그래서 이제 이 와이는 이, y는 일, 그리고 x는 이라는 값이 나와. 자, 기역. 가의 분자식 엑스 투 와이 투다. 맞았지? 그 다음에 이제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 수비 나랑 나랑 삼 대 오다. 자, 이것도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빠르게 구할 수 있냐? 얘는 분자량분의 일에다가 구성 원자수를 해주면은 그거에 비례를 해. 그래서 나가 지금 분자량분의 일을 해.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오분의 일. 그 다음 얘가 지금 몇 개로 돼 있어? 네 개로 돼 있으니까 사. 이것 대. 그 다음에 다도 똑같이 얘는 삼분의 일. 그리고 곱하기 이를 해주면은 끝이야. 이거를 계산해주면 돼. 그래서 얘가 오분의 사 대 삼분의 이지. 그래서 똑같이 계산을 해주면은 십이 대 십. 그래서 얘가 삼 대 오가 안 나오네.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 그 다음에 디귿. 원자량의 비는 이 대 일이지. 그래서 얘도 틀렸어. 그래서 일 번. 그래서 찍어도 이거 일 번 찍기가 쉽지 않아서 되게 뭐 애들 많이 틀렸을 것 같아 실제로. 그래서 이 대 일이다. 그래서 이거 개념 잘 알아둬야 돼. 되게 중요하고. 자, 다음 거 십구 번. 자, 아마 이제 고이들은 처음 모의고사에서 이 중화 반응을 봤을 텐데, 자, 어렵지 않아. 잘 보면은 정리를 잘 해주면 돼. A몰 농도가 십 밀리리터가 있었어. 그 다음에 이제 산성 수용액 가하고 나를 순서대로 넣었어. 그 다음에 뭐를 나타냈어? 오에이치의 몰수. 자, 그리고 가, 나는 하나는 일가, 하나는 이가. 대신에 농도는 서로 어떻다? 같다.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보면은 하나는 되게 빠르게 감소, 그 다음에 하나는 되게 느긋하게 감소하지. 자, 그럼 이거 두 개가 농도는 똑같은데 얘는 H가 두 개씩 들어있지. 그러니까 얘가 감소량이 더 크다야. 그래서 앞에 넣어준 가가 누가 돼야 돼? 얘가 에이치 투 와이가 돼줘야 돼. 그리고 이제 나가 누가 된다? 얘는 에이치엑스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계산을 할 텐데, 자, 우리가 이제 농도랑 부피랑 곱하면 얘가 몰수지. 그리고 정확하게는 원래 이거 리터로 해줘야 되는데 이거 밀리리터로 그냥 계산할게. 자, 그래서 이거 정리를 한번 해주면은 이게 십 에이 개가 들어있어. 얘도 얼마나 들어있어? 십 에이 개. 그 다음에 이제 얘네 같은 경우가 하나는 십 밀리리터 넣어줬지. 에이치 투 와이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곱하기 이까지 해줘야 돼. 그러니까 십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이 이렇게 계산을 해줘서 얘가 몇 개? 두 개. Y는 대신에 한 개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몇 개가 들어가야 되냐? 이거가 이제 정답이 돼. 자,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한번 해주면은 이엔으로 얘가 대응되는 거야. 이엔. 그 다음 얘는 몇으로 대응돼? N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넣었을 때 딱 절반으로 줄지. 그럼 너네가 알 수 있는 게 이 이라는 게 몇 에이다? 오 에이다. 이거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야지 이제 십 에이에서 딱 절반으로 줄지. 그럼 얘도 얼마나 더 넣어줘야 돼? 얘도 오 에이가 되게끔. 그래서 실제 개수로는 이거 두 개, 그러니까 H가 두 개가 되게끔 넣어줘야 돼. 그러면 부피를 몇 미리? 여기다 곱할 거니까 이십 밀리리터를 넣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넣어준 이제 V 값은 앞에 십 플러스 이십 해서 삼십 이렇게 구해주면 뭐 어렵지 않지? 그래서 이제 V는 삼십. 그 다음에 이제 이 A 값을 구하면 되지. 지금 얘가 오 에이가 두 개잖아. 근데 얘는 지금 십 에이지. 그치? 그래서 오 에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십 에이가 되려면 얘는 네 개가 돼야 돼. 네 개. 실제 개수로는. 그럼 이제 네 개가 되려면은 십에다가 얘가 영 점 사를 곱했으면 됐겠지. 그래서 A 값은 영 점 사. 그래서 정답은 십이. 그래서 이게 그냥 비율 관계만 좀 잘 찾고 한번 잘 연습을 한번 해봐. 이게 실제 모의고사에 더 어렵게 나오긴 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십구 번 좀 간단하게 풀 수 있고, 다음에 이십 번. 자, 이것도 어렵지가 않았어. 자, 얘가 지금 A랑 B랑 만나서 이씨가 됐대. 그리고 질량이 주어졌는데 항상 질량이 주어지면 뭐 한다? 보존된다. 이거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거든. 그래서 이거를 식을 그냥 천천히 한번 써줄게. 그러니까 원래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이쁘게 쓸 필요는 없어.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이씨가 됐다. 그래서 일 번으로 식을 만들 텐데 반응하기 전, 그 다음에 중간, 끝났을. 자, 그럼 보면은 처음에 얘가 더블유 구 더블유가 있었잖아. 그래서 얘가 W, 얘가 구 더블유. 근데 이제 문제에서 알려준 게, 자, 얘가 이제 어떻게 돼야 돼? 전체 질량은 십 더블유가 되겠지. 반응 끝났을 때. 근데 얘가 영 점 오가 되려면 C의 질량이 어떻게 돼야 돼? 오 더블유가 돼줘야 돼. 자, 그래서 이제 C의 질량은 몇 더블유다? 오 더블유가 만들어질 거다. 왜냐면 질량은 보존이 돼야 되니까. 자, 그럼 이제 얘네 두 개가 서로 반응을 할 텐데 누가 다 사라질지를 체크를 해줘야 돼. 근데 이제 오 더블유가 되려면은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여기에서 이제 너네가 정석으로 하려면 당연히 A가 다 반응했을 수도 있고 B가 반응했을 수도 있잖아. 두 가지 케이스를 나눠야 돼. 근데 이게 질량이 너무 차이 나는 거 보니까 나는 첫 번째로 A가 다 반응했다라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만약 이렇게 했는데 안 나왔어. 그럼 뭐 하면 돼? B가 다 사라졌다라고 하고 문제를 풀면 돼. 자, 그래서 A가 다 사라졌다라고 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W고 여기가 영 그램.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사 더블유. 왜냐면 오 더블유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얘가 몇 W가 남아? 오 더블유가 남는다. 자, 그리고 내가 몰수로 그냥 표현을 해보면은 이 중간 단계가 일 대 이 대 이의 비율이 성립해야 되지. 그래서 그냥 이걸 이렇게 써볼게. 일 몰 반응했다. 얘는 이 몰, 그 다음 얘도 이 몰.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오 더블유가 어떻게 되냐? 이거는 그대로 이 몰이야. 근데 얘는 이제 몇 몰이 되냐? 비례가 되겠지. 그러니까 질량이 사분의 오 배가 된 거야. 그래서 얘가 이 점 오 몰이 돼. 자, 근데 얘가 합쳐서 구 브이가 돼야 되네. 그러니까 몰수를 다 합쳐봐. 사 점 오 몰이 구 브이야. 그럼 여기서 일 몰이 내가 이 브이다라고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이거를 부피로 바꾸면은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브이, 얘는 사 브이. 이렇게 하면 딱 맞겠지. 자, 그래서 이 아래가 맞는지도 확인을 해주면은 이게 끝이야. 그래서 이 번도 똑같이 그림을 그려서 한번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근데 얘 같은 경우 처음에 얘가 육 더블유가 있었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역이라고 표현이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얘가 영 점 오가 나와줘야 돼. 그럼 여기서 둘 중에 또 누가 다 사라질지를 찾아줘야 되겠네. 자, 그래서 얘를 그냥 보면은 당연히 이게 육 더블유 질량이 또 많아졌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원래 케이스를 나눠야 돼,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A가 다 사라졌다. 그 다음에 누가 다 사라졌다? B가 다 사라졌다. 이렇게. 근데 이제 케이스가 이제 질량 차이가 일 대 사로 반응하잖아. 그래서 얘가 먼저 사라졌다라고 한번 해볼게. 원래는 너네 어떻게 해야 돼? 얘가 다 사라졌다도 해봐야 돼. 자, 그럼 해보면은 얘가 마이너스 사 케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얘는 그럼 뭐가 되겠어? 질량비가 마이너스 K가 되겠지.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플러스 오 케이. 왜냐면 질량비도 일 대 사 대 오가 성립해야 돼. 그러니까 일 대 사 대 오가 됐지. 그리고 이제 남는 게 육 더블유 마이너스 K. 그리고 얘는 영. 얘는 어떻게 돼? 오 케이. 근데 이게 어떻게 돼야 돼? 전체가 영 점 오가 돼야 돼. 그래서 얘가 처음에 이제 사 케이가 있었다라고 내가 쓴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육 더블유 플러스 사 케이분의 오 케이가 몇이 나와야 된다? 얘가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 자, 그러니까 이 K가 그냥 어떻게 나오면 돼? 그냥 W, W. 그럼 딱 십분의 오 더블유 나오네. 자, 그래서 얘를 다시 써주면은 얘는 사 더블유 있었다. 얘도 사 더블유. 그 다음에 얘는 W, 얘도 오 더블유. 그럼 얘도 이제 오 더블유. 얘는 어떻게 돼? 오 더블유. 그 다음에 이제 부피로 표현을 해봐. 부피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오 더블유는 얘는 오 몰에 해당하지. 얘도 오 더블유니까 몇 몰에 해당해? 이 몰. 그 다음에 아까처럼 부피로 바꾸면은 아까 일 몰에 이 브이였어. 그럼 얘는 십 브이, 얘는 사 브이. 그래서 정확하게 얘가 어떻게 돼? 딱 십사 브이가 떨어지지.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정확하게는 나누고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내가 많이 풀어봤으니까 그냥 이럴 거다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너네는 두 가지 경우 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B가 다 사라졌을 때는 어떻게 되나 이것도 한번 해보고. 자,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가 이제 사 더블유 나왔지. 그 다음에 이제 B의 분자량하고 C의 분자량, 이건 이제 일 몰일 때 질량이니까 여기 일 몰일 때 얘는 이 더블유가 되지. 그래서 여기는 이 더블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일 몰일 때 오 더블유, 이 점 오 더블유. 그러니까 여기가 이 점 오를 넣어주면 되네. 그래서 정답 계산해주면 사 번. 그래서 실제 수능 모의고사나 고삼에 비해서는 크게 어렵진 않았어. 그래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안 된 부분은 다시 안 보고 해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사 단원 기말고사 대비. 자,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질문 있는 사람 좀 질문을 해줘. 이게 고삼을 좀 비교해서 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풀었는데 아마 고이 입장에서는 잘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꼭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